형님들, 오늘 먹을 것은 스윙칩 스니커즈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840원 세일하는 추파춥스 탄산. 와, 추파춥스 탄산은 어떤 맛이냐면 사이다 베이스에 끝에 추파춥스 딸기맛, 추파춥스 사탕 알죠? 그거 딸기 맛이 나요. 아, 그렇습니까? 맛은 있어요. 근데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해요. 진짜 달거든요. 이게 진짜 달아요. 추파춥스 딸기 맛이. 너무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불호할 가능성이 좀 있긴 해. 여기 대구 본가 제 방입니다. 조명. 예.
전번에 물어보셔서 알려드렸어요. 보내주신다고 해서 바로 알려드렸지. 내 생각인데 6kg 정도 쪘을걸? 1kg가 엄청 큰데 1kg를 빼버리네. 효성님 운동해보셨구나. 운동이 유지하는 데는 최고의. 근데 유지는 되는데 내려가진 않아요. 그건 리얼 팩트야. 효성님, 저랑 같은 종족이시네요. 서로 화이팅 합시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저랑 같은 동족을 만났네요. 효성님 반갑습니다. 저랑 같이 똑같은 노선을 달리고 계시네. 저는 달리진 않아. 아침에 공복에 막 먹고 바로 뛰면 배 진짜 아픈 거 아시죠?
태민님 나가셨나? 스타크래프트 미션 받고 싶은데. 인정? 겨울이라서 얼었네. 딱딱하네. 맛은 있네. 형님들 자요? 음소거 할까? 설평 안 어렵네. 맛은 빵 말할게요. 다 치우고 2시 방송 3시, 4시, 5시, 6시, 7시 업로드 8시부터 하면 9시쯤 자겠네요. 9시쯤. 내일 오전 9시쯤. 내일 오전 9시쯤 잘 것 같아요. 지금 시간 계산 딱 하니까 내일 오전 9시. 어제는 오전 8시 반쯤에 잤거든요. 오늘 보니까 9시쯤 될 것 같네.
매일 자는 시간이 비슷해서 시간 대충 계산할 수 있거든요. 9시쯤 될 것 같아요. 잘 때까지 시간 진짜 많이 남았다. 끝나면 할 게 태산이에요. 메르스 보이면 안 돼. 너무 야해. 그건 맞죠. 그러니까 비제하지요. 아닙니까? 제가 일반인처럼 먹으면 비제 안 하지. 인정? 나만 인정. 스윙칩은 짭짤하고 스니커즈는 달달의 끝판왕. 거기다가 스니커즈가 느끼해질 때쯤 탄산 상큼하게 딸기맛 팡. 오늘도 먹방 성공. 끊어갈게요.